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바울이 수많은 사역의 그 무거운 그 짐들을 묵묵하게 잘 감당해 나가죠. 어려운 일들을 굉장히 많이 겪, 겪습니다. 그죠? 힘든 일을 당합니다. 그럴 때마다 바울은 믿음 안에서 잘 감당해내죠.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그런 박해를 당하고 거꾸로 떨임을 당해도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도 바울은 사역을 할 때 비난을 받아도 그 사역을 계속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합니다. 그 첫 번째가 심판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오늘 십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움을 알므로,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최후의 심판이죠. 그죠? 그 말씀이 십 절 말씀에 있었죠. 우리 모든 사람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다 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한 일대로 우리가 보상받고 한 일대로 우리가 심판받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심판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인생의 끝을 알고 있고 그 끝날 쓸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께 인생을 결산받을 그날을 생각하면서 바울은 오늘 삶을 두려움으로 사는 것이죠. 늘 종말 의식을 갖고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의식을 갖고 사는 것하고 그냥 사는 것하고는 천지 차이죠. 내일 천국 갈 본향의 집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과 이 땅에만 오늘 함몰되어 오늘 이 땅 것만 생각하는 사람과의 시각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런 차이는 바로 믿음의 차이죠. 바울은 오늘 주의 두려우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심판받을 걸 생각하면서 바울은 오늘 그 사역이 힘들어도 잘 감당해냅니다. 죽으면 영원한 그 천국 갈 걸 생각하면서 그 나의 주인 되신 그 주인에게 마지막 날 그 자리에 서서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기 위해서 이 심판을 생각하면서 진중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바울은 아주 진실된 마음으로 이 사역을 해나갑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이 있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거짓 사도들이죠. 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지도자 사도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울은 추천서가 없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다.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인정받은 것이 있다라고 그렇게 추천서를 내어 놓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외모로 자랑하는 사람들, 마음으로 하지 않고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하는데 마음은 없다는 것이죠. 진실된 마음이 아닌 형식으로, 자랑으로, 허세로 오늘 일하는 사람과 자신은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바울의 자랑은 세상의 그런 추천 이력서의 화려함이 아니라 바울의 자랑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 주인에게만 잘 보이려고 오늘을 진중하게 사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도 그렇습니다. 직분의 일을 할 때도 말이죠. 내가 안다, 내가 경험이 있다, 내가 경륜이 있다. 지금까지 살아온 생애를 자랑하면서 일들을 주관해 나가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위험한 것은 마음이 없는 겁니다. 진실된 마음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진실된 마음으로 행하는 겁니다. 바울은 사역이 힘들고 어려워도 영원한 천국 심판자 그 주님 앞에서 오늘 이 땅의 삶도 어떻게 해요? 진실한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요, 진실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진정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일을 한다 그래요. 다 물어보십시오. 각자가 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데도 그렇게 영적 차이, 시각의 차이, 판단의 차이가 나는 거 보십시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진실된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주님을 정말로 원하는지, 내가 교회를 진실로 원하는지. 바울은 이런 삶을 사는 겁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오늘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들의 필요 때문에 이 사역을 포기하지 않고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 말씀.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영광, 복음을 위해서는 미쳤다 소리 들을 만큼 바울은 광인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에 관해서, 하나님의 일에 관해서는 두 손 다 하나님의 그 맡겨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세상의 일을 놓아버리고요, 그 광인처럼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 일을 좀 하다 보면 이래저래 걸리고 힘들면 어떻게 해요? 놓습니다. 일하지 않아요. 그리고 당신 언제 일 다 했냐라고 소리 들으면 우리 뭐라 그래요? 마음적으로 아우, 그 소리 듣고는 어떻게 해요? 손 놓습니다. 사역과 일을 포기합니다. 근데 바울은 이런 결심을 하는 겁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도 나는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하겠노라고 오늘 고백하는 거 보십시오. 그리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하여 그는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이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감당한답니다. 십사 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 바울은 압니다. 자신을 구원시켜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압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받은 바의 사랑이 너무 크다는 것을 깨달은 바울은 보은의 삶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을 아는 만큼 그 대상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거죠. 바울은 그리스도의 그 받은 바의 사랑을 압니다. 넘치는 사랑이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사역이 힘들고 신앙생활이 어려워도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삽니까? 십오 절 말씀.
오늘 보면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은 산다라고 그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 나를 위하여 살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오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 그리스도를 위하여 남은 삶을 산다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과거에 죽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었다가 우리는 살아난 자입니다. 주님 때문에 살아난 사람이에요. 이제는 그 받은 바의 사랑, 이제는 보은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나를 위하여 살지 맙시다. 내 명예를 위하여, 내 자존심을 위하여. 여러분, 떠벌리고 우쩔거리고 낯서고 주장하고 하지 맙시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바울은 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이 시간적인 이 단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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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 된 것이죠. 우리는 이제부터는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 영적인 존재, 새로운 시각을 가진 자가 되었더라고 오늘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그같이, 에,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그러면서 십칠 절 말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거듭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새로운 피조물, New Being이라고 그러는데요. 완전한 존재입니다. 죄로 우리가 죽었던 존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한 존재가 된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사람입니다. 과거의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이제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이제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주를 위하여 살아야 될 새로운 존재입니다. 우리의 이전 과거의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주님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존재고 영원한 집에 들어갈 존재고 그 심판대 앞에서도 우리는 구원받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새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이미 이제는 화목된 존재죠. 뿐만 아니라 십팔 절 말씀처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가 받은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이 그리스도와 원수져 있고 복음에 등져 있는 그들을 그리스도와 화해시켜주는 화해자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의 삶, 여러분 화해시키는 그런 메신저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하여 죄로 삼아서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의로운 자라 칭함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런 넉넉한 오늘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기억합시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한날 날마다 외칩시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 우리는 new being, 완전히 이제부터는 달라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랬습니다. 이제는 화목케 하는 직분으로 오늘 세상 속에서도 오늘 세상의 끝 외모 자랑하지 않고 주님을 두려워하며 종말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구별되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진정한 오늘 화목자로 구원받은 자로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승리하십시오.